안녕하세요. 축구 분석에서 로또 분석까지 하는 스티븐한스입니다. 스포츠토토 축구정보. 코로나19 사태로 유럽의 축구 경기는 현재 무기한 연기된 상태이지만 유럽 5대 리그 중 프랑스와 독일 리그는 5월 중에 재개할 예정입니다. 잉글랜드와 스페인, 이탈리아와 네덜란드 리그는 5월에서 6월 중에 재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K리그는 5월 초부터 개막전이 진행될 예정으로 곧 다가오는 축구 일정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면서 코로나에 감염이 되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907회 당첨 결과는 21번, 27번, 29번, 38번, 40번, 44번과 보너스 번호 37번이었습니다. 저의 당첨 결과는 906회 당첨된 2만원으로 5개 번호 고정수로 간신히 5등 2장 당첨되었습니다. 로또 분석은 적중률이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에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분석 정보를 참고하셔서 당첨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분석 정보를 알려드리기 전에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908회차 분석은 저의 노하우로 907회 제외수 추출이 오히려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907회 제외수 추출한 제외수를 빼면 첫 번째 21번, 두 번째는 27번인데 아웃라인이라 빠진 상태고요. 세 번째는 29번, 네 번째는 38번, 다섯 번째는 40번, 여섯 번째는 44번으로 예상번호 추출하는데 성공적이었습니다. 3등을 할 수 있는 기회였네요.
로또 분석 방법은 1회부터 907회차까지 중복번호와 출연 횟수로 제외수를 정리한 후 출연할 가능성이 높은 번호를 선별하고 최종적으로 예상번호를 정리하는 과정이 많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어려운 분석입니다. 참고로 907회차 당첨번호가 2개 이상의 연속 출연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먼저 제외수 번호를 추출해서 확정된 제외수를 빼고 출연 가능한 제외수까지 빼면 908회 당첨 예상 번호들입니다. 이것을 번호대별 전체 출연 횟수와 대조하여 출연 가능성이 낮은 번호와 높은 번호를 포함한 예상 번호를 정리해서 908회 예상 번호와 패턴을 다음 영상에서 최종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분석 예상은 개인의 의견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하시면 기대에 부응하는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 908회 최종 분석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